자, 가인 씨 오늘 여기 쇼케이스 현장에 이제 시작하기 전에 굉장히 많이 떨려 하시는 모습을 봤는데 긴장하지 마시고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께 인사 한번 멋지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가인이여라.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우리 가인 씨의 새 앨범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자리를 해주셨는데 듣고 싶습니다.
네, 지금 너무 떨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추운 날 이 한파를 뚫고 이렇게 가인이의 또 앨범을 또 축하해 주셔서 멀리 알려드리려고 또 이렇게 와주신 기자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떨려서 말도 제대로 안 나오는데 전 사실 기자님들 조금 오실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이런 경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자, 그럼 바로 포토타임 정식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인 씨 편안한 포즈 정면부터 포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지금 굉장히 많이 또 자연스러운 평소에 자주 하시는 포즈들 많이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쇼케이스 현장에서 인사드리는 우리 송가인 씨, 정말 전국을 다니면서 많은 분들에게 멋진 공연을 선물해 주셨던 분인데 오늘은 이렇게 많이 떨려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2년 10개월 만에 나오는 새 앨범에 대한 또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신다는 것이 또 너무나 우리 가인 씨에게는 행복하고 좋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쇼케이스 끝날 때까지 예쁜 사진 많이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여러 가지 포즈들 혹시 뭐 원하시는 포즈 있으시면 또 제가 가인 씨한테 네, 왼쪽으로도 많이 보시면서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정규 앨범의 또 더블 타이틀곡 중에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린 곡 아사달이라는 곡이 중간에 비나이다 비나이다 굉장히 애절하게 뭔가를 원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우리 가인 씨가 비나이다 포즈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 자, 비나이다 새 앨범이 2년 10개월 만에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들어주시기를 비나이다. 네, 자, 많은 분들께 또 힐링이 되는 그런 음악이 되기를 비나이다라는 뜻으로 네, 비나이다 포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또 이 포즈를 부탁드리는 이유가 나중에 아사달이라는 곡의 뮤직비디오와 무대를 직접 만나보시면 잘 조금 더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포토타임 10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앨범, 정규 앨범 잘 되길 바라면서 파이팅 한번 할까요? 자, 파이팅 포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5, 4, 3, 2, 1. 여기까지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송가인 씨 수고하셨습니다.